저는 사랑받고 싶어서라는 노래 듣고 있는데 여기 성균이가 추천해줘서 <laughs> 이 노래를 통해 성균이랑 친해졌고 이제 학교 와서 사람들과 대화를 할 때 이 노래를 듣고 시작을 해갖고 이 노래를 듣고 있습니다.
미움받기 싫어서 나
저는 스티비 원더의 Overjoyed
아,
매일매일 듣고요. 매일매일 듣고요. 이걸로 조금 떠서 매일 듣습니다.
저는 로버트 글래스퍼의 Always Shine이라
오, 예.
좀 즐겨 듣고 있는데요. 되게 재즈 힙합적이고 피아노가 워낙 죽이다 보니까 중독성이 있어서 자주 듣습니다.
제가 듣는 음악은 도니 해서웨이의 Love Love Love. 사랑. 이게 되게 마음이 포근해지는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. 한번 들어보세요.
제가 듣는 노래는 백예린의 막내인데요. 이렇게 요새 힘든 세상에 가사로 위로받을 수 있는 음악을 찾고자 이 음악을 많이 듣습니다.
나는 어디서나 막내야.